좋습니다. 요거 달아주시고.
반갑습니다. 여기다 꼽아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회사 소개 부탁 및 네.
좀 텐션 올려드리자. 안녕하세요. 미스틱 게임즈 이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정말 오랜만에 뵙죠.
어서 오세요. 저, 뭐야.
그님 너무 예뻐지셨고, 머리를 너무 예쁘게 하셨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나도 염색 좀 하고 올 걸.
아니요, 언제나 예쁘셔.
<laughs>
<laughs>
언제나 아름다우셔.
오. 네. 자, 신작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우와.
네, 이번에 저희가 아주 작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게임 가지고 오셨는지. 네.
그래서 신라 천년의 미소라고 해서 이거 게임은 우리 신라시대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신라시대를 배경으로 했고, 전체 게임 배경은 경주예요.
네. 신라시대. 경주.
네, 경주인데 저희가 이제 여기 일단 보시는 것처럼 아트웍에 2년을 투자를 했습니다.
네. 2년을.
2년이요?
네, 2년을 투자를 했습니다.
와.
아, 추억의 2년?
네, 23년, 24년.
와.
네.
그렇게 했고 아마 곧 유럽에서
네.
좋은 소식이,
좋은 소식이,
아, 유럽에서 와.
어머! 우와!
네, 네.
수출.
작년 10월에 독일 에센 슈필에 먼저 가지고 갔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저희가 샘플을 먼저 가지고 갔는데 되게 반응도 좋았었고, 이제 큰 회사들로부터 저희가 이제 퍼블리싱 제안도 많이 받아서
네.
어떡해.
지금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
아, 네.
네.
자, 어떤 게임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자, 네, 이 게임은 일단 신라시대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신라는 궁전이 없어요.
네네. 네. 네.
궁궐이 지금 월지와 동궁과 월지라는 곳에
네.
네.
터만 남아있는데, 그래서 신라 궁궐을 다시 복원하는 네,
복원하는.
오.
테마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성물이 조금 많긴 한데,
네네.
네, 네.
구성물들도 신라시대 가장 전성기였던
네. 네.
미실.
네, 미실, 선덕여왕.
선덕여왕. 와.
아.
<laughs> 네, 이제 이런 핵심 인물들로
네.
네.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타일이 이제 여러 가지 타일이 있는데, 네, 타일에 따라서 여기 이제 뭐,
맞아요. 미실 보여. 예.
붙여요?
숲도
아,
오.
만들고,
복원을 저렇게.
이쁘다.
네, 숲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궁터도
아.
네.
만들어서, 여기 아이콘이 있는 곳에
아. 네.
네. 나무?
해당하는 나무도 심고,
어머, 어머.
아.
여기 또 탑도 건설하는 그런
우와.
어.
게임입니다.
우와, 장난 아닌데요?
네, 그래서
우와. 너무 이쁘다.
이야.
여기 각자 게임 진행할 때 캐릭터 카드를 한 장씩 놔두어 가져요.
네.
네.
캐릭터마다 다 각자 고유의 능력들도 다 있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제품이 샘플이라 사실
네.
네.
깔끔하진 않은데 그래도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엄청 깔끔한데?
<laughs> 그래요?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된다는 말씀이세요?
저희 정말 저희 회사에 이번 사활을 걸고
어.
네.
만들 정도로 아주 정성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와. 어.
네네.
그리고 게임 캐릭터는 5개인데 총 4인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네. 아하.
음.
캐릭터들도 처음에 그냥 일반 게임 말이었었는데 이 게임 컨셉이 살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캐릭터 말도 저희가 말로, 네, 나무로 다 예쁘게 했고 여기 있는 건축물들도 다
나무로. 네.
음.
나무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물을 보면 신라시대 궁전도 있고
어머.
네.
그다음에 석굴암,
어. 어.
석굴암.
그다음에 여기 불국사에 있는 다보탑, 석가탑,
어.
어.
첨성대, 네, 또 지금은 없는 보물인 12층 목탑,
그렇네. 우와.
음.
이런 것들도 있고 정자라든지,
음.
네.
그러니까 신라시대의 그 문화, 역사, 스토리, 아름다운 스토리, 화려한 궁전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음. 네.
이야.
정말 정성을 좀 많이 쏟았죠.
네. 카르카손의 캐릭터로 발전시킨 느낌이네요.
그리고
라고 하셨는데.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저기 앞쪽으로 보시면
네.
네.
여기 또 이제 인물 카드들이 있는데 앞쪽에 이 카드 같은 경우에 신라하면 또 골품제라고 해서
네. 아, 그쵸.
어, 네.
신분, 네,
어어.
육두품.
네, 그래서 총 10등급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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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이 있잖아요.
어, 예.
그래서 그 골품제를 활용해서 신분도 활용할 수 있고, 내 차례가 되면 본인 차례에 처음에 이제 신분을 먼저 선택을 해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신분 카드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 신분 카드는 총 1두품부터 10두품까지
네. 네.
어.
있고요. 그다음에 신분 카드를 가지고 오게 되면 신분 카드 아래에 있는 자원,
어.
네.
지금 자원이 펼쳐져 있진 않은데 죄송합니다.
아.
정리가 안 돼서. 자원도 여기 해당하는, 네, 갈색 2개,
갈색 2개,
네.
그러니까 네, 나무 2개, 그다음에 철 하나
검정 하나.
네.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
음.
그리고 필수 행동으로 타일을 한 개를 연결을 해요.
네.
어.
원하는 타일 한 개를 연결을 하게 되는데 두 개의 타일을 연결을 하면 일단 여기 있는
네.
네.
마당을 제외하고 숲이나 아니면 연못 또는 담을 연결하게 되면 2점을 받아요.
네.
어.
2점을 받는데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네, 이렇게 닫혀서 완성을 하게 되면 또 추가 2점을 받아요.
예. 어.
어.
그래서 총 4점. 나는 이제 선덕여왕이니까 총 4점을 받고,
아.
어.
어.
그리고 본인의 자원이 여유가 있다면 여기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건축.
아.
네, 건축은 이제 선택사항인데 지금은 제가 자원이 모자라서 건축을
네.
네.
할 수가 없어요.
어.
근데 건축을 할 때 반드시 타일 위에 있는
네.
네.
아이콘과 건축물이 동일해야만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음.
아.
이렇게 해서 계속 펼쳐나가면서 신라시대 궁궐을 복원하는 건데 이
어.
어.
게임은 이제 점점 여기 공간이 커지면서 사실 더 예뻐지는 게임이에요.
네. 어.
그리고 네.
맞아요. 진짜 넓어지면 타일을 놓으면 놓을수록 너무 이쁠
맞아요.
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타일 하나하나 만들 때도 저희가 정말 신경을 많이 썼었고, 지금 여기 이제 같은 타일끼리 연결해서 이렇게 만들면 나중에 여기 뭐 탑이 있잖아요.
네네. 음. 오. 여기 이제 막 탑 이런 거 올라가고.
네네.
어.
너무 멋있다.
그러면 본인의 신분 따라 탑 가지고 와서 탑도 세우게 되는 거고.
네. 어.
그러니까 모두 이제 한 라운드씩 진행을 하고 나면 여기 신분 카드는 반납을 해요.
음. 네.
네.
신분 카드 반납을 하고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신분 카드의 위치에 따라서 장소를 바꿉니다.
어.
아, 순서가.
아.
네, 순서가 바뀌면 두 번째 라운드에는 또 신분이 낮은 사람부터
아.
아.
어.
시작은 신분이 낮은 사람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제 신분이 높을수록 자원은 좀 더 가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오겠죠.
자원을 많이 받고.
그래서 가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올 건지 아니면 다음 라운드에서 좀 차례를 앞으로 당길 건지 고민을 하면서 진행해야 되는
음. 네. 네. 어.
아하.
게임이에요.
그럼 이거는 어디서 언제 구매할 수 있어요?
페스타에서 구매할 수 있나요?
아, 이 게임은 지금 저희가 4월 1일부터 며칠 전부터 4월 25일까지 지금 텀블벅에서 크라우드
음.
음.
펀딩 진행 중이에요.
펀딩 중이고.
펀딩.
네, 펀딩 중이고 아마 출시는 7월부터
7월.
음.
정식 판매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제작은 들어갔고 샘플을 받았는데 샘플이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정식 이제 지금 제작 중이고 아마 저희가 다음 주에 한 번 더 검수가 끝나고 나면 6월 말에 저희가 이제 공장으로 완전 입고를 받아서 7월 첫째 주부터 정식으로 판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어. 7월. 아, 그래서 일단 당장 텀블벅 들어가면 구매할 수 있다.
네. 네네. 텀블벅에 들어서 구매를 하시면 아무래도 많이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아, 그쵸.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텀블벅에 공지를 하진 않았는데 구매하신 분들한테 마지막에 공지하지 않은 깜짝 선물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네. 음. 깜짝 선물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펀딩
네.
어.
참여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와!
<laughs>
<laughs>
감사, 감사, 감사. <laughs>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박람회 나오니까
네.
네.
오늘 사람이 정말 많은 거예요.
정말 많죠.
정말, 정말로.
네, 많아서 너무 기분도 좋고 오랜만에 이렇게 축제하는 듯한 느낌도 들고 또 저희 부스에 오시면 박람회에서 저희 부스에 오시면 지금 여기 포토존도 준비가 되어 있고
네. 그럼요. 음.
어.
실물 보실 수 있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궁금한 거 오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 듣고 한번 체험도 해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체험 가능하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네.
네.
다음에 또
좋아요.
네, 여러분, 네,
봬요.
<laughs>
네.
펀딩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